네, 카판으로 리스렌트 견적 한번 내볼게요. 리스렌트 차종 선택해 주시고요. 현대, 뭐 소나타, 가솔린, 뭐 프리미엄 해주시고요. 뭐 지금 보시면 바로 나오죠? 보시면은 이제 자, 삼십육 개월, 뭐 사십팔 개월, 육십 개월, 이제 금융사별로 이제 금액이 이제 주르르르르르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견적서로 보고 싶다 하면 견적서 보기 눌러주시면 되세요. 그러면 견적서 바로 나오죠. 이렇게 나오고요. 요 카톡 버튼 누르시거나 아니면 뭐 문자 누르시거나 팩스 누르시면은 이제 고객한테 바로 이렇게 비교 견적 보내주시고 있고, 네. 굉장히 간단하죠. 네. 일 분 만에 견적 보내기 끝. 그리고 요거 이제 밑에 이제 금융진행 버튼 누르시면, 예, 원하시는, 예, 캐피탈로, 어, 금융진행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